자, 안녕하세요. 수학쌤 Koon Sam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리수 중에서도 유한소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소수란, 자, 저번 시간에도 간략하게 얘기해드렸지만, 자, 분수를, 자, 소수로 나타냈을 때 소수 몇째짜리 숫자인지 셀 수 있는 숫자를 우리는, 자, 유한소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점 이. 자, 소수가 한 자리인 유한소수 맞죠? 또 뭐가 있을까요? 영 점 이오. 자, 이 친구 역시도 소수가 두 자리인, 소수점 자릿수, 그쵸? 두 자리인 유한소수가 맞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유한소수는요, 분수로 쉽게 바꿀 수가 있었어요. 왜냐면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인 십, 백, 천, 자, 이런 식으로 소수점 자릿수에 따라서 우리가 바로바로 결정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쵸? 자, 그럼 얘처럼 소수가 한 자리인 숫자는 분모가 뭐가 됐냐면 이렇게 십이 됐었죠. 그쵸? 자, 얘처럼 소수가 두 자리인 숫자는 분모가 이렇게 백이 됐었죠? 만약에 소수가 세 자리였다면 뭐, 뭐 이렇게 소수가 세 자리였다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분모가 이렇게 천이 됐겠죠. 그쵸? 자, 여기서는 자, 요 위에까지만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십분의 자, 우리 분자 쪽은 소수점을 제외한 숫자를 그냥 다 써주면 됐었죠. 그쵸? 얘도 소수점을 제외한 숫자를 다 써주면 됐었죠. 앞에 있는 영은 생략. 자, 그러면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와, 그러면 유한소수는요, 항상 분모가 이렇게 십의 거듭제곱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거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뿅! 자, 여러분들께서 자, 유한소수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게 바로 뭐냐면 십의 거듭제곱에 대한 특징입니다. 자, 그럼 십의 거듭제곱의 특징은요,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해, 해보시게 되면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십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소인수 분해주게 되면 이 곱하기 오. 아, 즉 십, 십은요, 소, 소인수 이와 오로 이루어진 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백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십을 두 번 곱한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 하나당 소인수 분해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십 곱하기 십. 그럼 이가 두 개, 오가 두 개가 생기기 때문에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즉 다시 말하면 자, 백은요 십의 제곱이기 때문에 십의 제곱인 경우에는 이가 두 번, 오가 두 번 똑같은 개수만큼 곱해줘야지만 아, 백이 만들어지는구나. 이걸 바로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천 같은 경우에는요, 십의 세제곱이겠지. 그럼 십이 세 번 곱해진 거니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그럼 여기서 이가 세 번 곱해졌고 오가 세 번 곱해졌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유한소수는요, 우리가 분수로 바꿨을 때 분모가 다 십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요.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해주게 되면은요, 분모에 있는 소인수가 뭘로만 이루어졌는지 알 수가 있냐면 바로 이나 오로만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얘를 우리가 기약분수로 나타낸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어차피 분모는 이와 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기약분수로 나타내더라도 분모에 남아있는 숫자는 이와 오 중에서 지워지고 남은 숫자만 이렇게 나오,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분모의 소인수는 우리가 이나 오 중에서 없어지고 남은 숫자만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야. 즉 다시 말하면 유한소수의 특징이 바로 무엇이냐? 분모를 어, 소인수 분해서 기약분수로 바꿨을 때 항상 분모가 이나 오로 이루어져 있는 분수로밖에 나타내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이 분수를 굳이 소수로 바꾸는 작업을 해보지 않더라도 이 숫자가 유한소수인지 혹은 유한소수가 아닌지를 바로 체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제가 요 옆에다가 예 하나만 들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삼십 분의 육이라는 분수가 있어요. 자, 이 분수가 그럼 어차피 얘는 유리수죠, 그쵸? 자, 유리수기 때문에 분명히 유한소수 아니면 순환소수가 될 아이야. 근데 얘를 우리가 그럼 유한소수인지 순환소수인지 너 나한테 바로 얘기해 줄래? 라고 했을 때, 그래서 우리는 얘를 굳이 분자를 분모로 나눠서 소수로 바꾸지 않고요. 이것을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 그러면 육, 오, 삼십, 육, 일은 육 만든 다음 그 분모의 소인수를 확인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분모를 소인수로 확인했을 때 딱 보니까 오밖에 없거든. 그럼 오밖에 없다는 얘기는 우리가 아,
얘가 바로 유한소수구나. 이걸 바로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럼 거꾸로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럼 만약에요, 우리가 기약분수를 나타냈을 때 분모에, 제가 기약분수를 나타냈을 때 분모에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요, 이는 들어있는데 삼이 들어있어요. 그럼 이것도 유한소수인가요? 아니에요. 자, 우리 기, 어, 전 시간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유한소수인 걸 제외하면 나머지는 다 순환소수가 된다고 했었죠. 그쵸? 얘는 이렇게 돼 있다면 유한소수가 맞지만 삼이 끼어있기 때문에 이나 오를 제외한 이런 어, 이상한 소인수가 껴있는 경우에는 이 숫자는 무조건 순환소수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유한소수의 특징에 대해서 자, 요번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순환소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에 대한 대표 유형 몇 가지를 찝어서 문제풀이를, 문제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 지금까지 Koon Sam 이었습니다. 안녕.